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넓이와 반지름의 길이가 사 알인 호의 길이가 육 파이인 부채꼴의 넓이가 서로 같대요. 그죠? 어, R의 값을 구하라. 원이 하나 있네요. 어, 원이 이렇게 있는 거고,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R인 상태고, 이 또 반지름의 길이가 사 알인 음, 어떤 음, 부채꼴이 있네요. 호의 길이는 육 파이인 이 상황인데, 이 R하고 이 R은 지금 사 알이라고 그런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R하고 이 R은 같은 문자예요. 그러니까 이 반지름의 네 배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이 되겠네요. 음, 넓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이 넓이를 구해볼까요? 원의 넓이, 뭐 파이 r 제곱이겠죠? 그죠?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해줘야 되지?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반지름 요거 곱하기 R만 쓰면 안 돼요. 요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육 파이 이렇게 해서 자 십이 파이 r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두 개 같다 그랬으니까 십이 파이 r 이렇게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파이 파이 약분되고 R 하나 약분되면 R은 십이 하고 나오겠네요. 그죠? 자, 육백이십오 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과 부채꼴이 있다. 아, 원도 있고 이 원도 반지름의 길이가 사고 어떤 부채꼴이 있는데 이 부채꼴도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상황인 거예요. 원의 둘레가 끊고 원의 둘레는 뭐였겠죠? 팔 파이였겠죠? 이 반지름의 길이에 두 배에서 파이 붙이니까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 아, 부채꼴은 둘레라고 하니까 여기도 써야겠네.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여긴 알아요? 모르죠? 그러니까 L 하겠습니다. 그죠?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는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팔 더하기 호의 길이 L 이렇게 하고 뭐 해달래요? 두 배 해야 그게 뭐래요? 팔 파이. 다시 쓸게요. 원의 둘레 팔 파이는 부채꼴의 둘레 팔 더하기 호의 길이 L의 몇 배? 두 배. 그러면 전개하기 전에 이로 먼저 나누면 사 파이는 팔 더하기 L. 그래서 L은 둘 수 있죠. 사 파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이렇게 됩니다. L이 뭐라고요? L 자리에 사 파이 마이너스 팔. 그럼 중심각이 있었겠죠. 이 L이라는 것은 사 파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것은 R 세타 반지름하고 세타를 곱하니까 내가 세타는 하고 싶어요. 사로 나눠주면 되겠네. 파이 마이너스 이. 됐습니까? 중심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이. 아직도 이게 어색한가 봐. 삼 점 일사 어쩌고 정도의 크기예요. 빼면 일이죠. 이 빼면 일 점 얼마 하면겠죠. 한 오십, 한 육십 몇 도 되는 거예요. 어, 각이 이렇게 실수로 써지는 거에 어색하지 맙시다. 육백이십육 번 둘레의 길이가 십이인 부채꼴 중에서 어떤 부채꼴이 있는데, 예, 둘레 길이가 십이래요. 반지름 모르니까 R, R. 호의 길이 모르니까 L. 둘레 길이니까 이알 더하기 L인데, 그죠? 걔가 둘레가 십이가 돼야 돼. 넓이가 최대인 거야. 넓이는 내가 알고 있는 거 S는 지금 R하고 L을 문자 썼으니까 이분의 일 알엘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이분의 일 R 곱하기 L은 어떻게 쓸 수 있어? L은 어, 이 이알이 넘어가서 십이 빼기 이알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 L을 곱하면 십이 빼기 이알. 그죠? 이렇게 전개 먼저 해주면 마이너스 R제곱, 이 전개를 나중에 해주면 플러스 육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죠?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육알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에서 완전 제곱을 유도하고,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 S는 넓이라는 것은 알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구 해서 위로 볼록하고, R은 반지름이 삼일 때 넓이의 계산 결과는 최대 구, 넓이는 최대 구가 되는 거고 그 순간에 반지름은 삼인 거예요. 원래는 이걸 해주셔야 돼요. 이 L이 호의 길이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 하면은 R이 육보다 작다 나오고, 반지름은 영보다 크다 여기서 R의 범위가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R의 범위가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육백이십칠 번 둘레의 길이가 팔인 부채꼴 중에서 부채꼴 또 그리고 R, R, L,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가 팔이니까 이알 더하기 L이 팔이다 하고, 넓이가 최대인 것의 반지름의 길이요. 중심각의 크기니까 여기 세타도 알아야겠네. 그래서 넓이는 S는 이분의 일 R, L인데 여기서 L은 하고 정리해두면 팔 마이너스 이알, 여기 R, L 쓸 때 여기 L 자리에 팔 마이너스 이알 써주면 요전개 먼저 하시면 R제곱 플러스 요전개 나중에 하면은 플러스 사알 마이너스 묶고 R제곱 마이너스 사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 전체의 제곱 플러스 사. 아, R은 이일 때 넓이가 최대 사. 이 넓이가 최대가 사라는 거야. R이 몇일 때? 이일 때. 그죠? 이 넓이를 알고 세타를 유도하는 공식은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이를 제곱하니까 사. 그래서 세타를 곱해줬더니 이 넓이가 아까 사 나왔다는 걸 여기 확인하시죠. 최대 넓이는 아까 사였으니까. 이게 지금 S는 하는 식이잖아요. 그래서 땅땅 이, 세타는 몇이다? 이. 각이 이다 이니까 좀 어색한데 백십 몇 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일이 한 오십칠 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는 이다 이렇게 쓰는데 어, 더 이상 어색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육백이십팔 번 둘레의 길이가 백 미터인 부채꼴 모양의 화단을 만들려고 한다. 둘레의 길이가 백 미터.
<clears throat> 반지름 모르죠? 코의 길이 몰라요. 둘레니까 이알 더하기 L 요거 했더니 이게 둘레 길이는 백 만들어져요. 이 하단의 넓이의 최대값은 몇인가요? 자, S는 또 이분의 일 R, L 해야 되는데 L 자리에 L은 백 마이너스 이알. 이게 같은 문제를 그냥 계속 내네. 백 마이너스 이알. 그래서 유전기 먼저 하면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오십 알. 그죠? 발음을 조심해야죠. 오십 알. 자, 마이너스 오십 알 더하기 어, 이거 반 하면은 이십오죠. 그죠? 어, 요거의 제곱 이십오의 제곱 몇이죠? 육백이십오. 백, 육백이십오. 이렇게 해주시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십오의 전체 제곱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그럼 요 전개는 튀어나와겠죠? 플러스 육백이십오. 자, 위로 볼록. R은 몇일 때? R은 이십오일 때 이거 S, 이거 육백이십오가 의미하는 거는 최대, 넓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에 육백이십오다. 그래서 이 넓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 육백이십오 제곱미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물어볼 때가 있고요. 요 넓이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자, 육백이십구 번입니다. 밑면인 원의 반지름이 길이가 이이고 모선의 길이가 칠. 자, 모선 하면은 우리 원뿔에서 어디를 의미하죠? 원뿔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요 선의 이름을 이제 모선이라고 그러고 얘가 몇인 거예요? 칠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다음에 여기 밑면, 여기 밑에, 여기 있는데 여기 반지름이 지금 이라는 상황인 겁니다. 그죠? 이거의 겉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겉넓이라는 것은 여기 밑에 있는 이 원의 넓이에다가 이 원뿔을 둘, 옆을 둘러싸고 있는 얘를 어, 합해줘야겠죠. 그래서 저기 전개도를 그려보면 우리 원뿔의 전개도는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죠? 특징은 여기 길이랑 여기 원의 둘레랑 어때요? 아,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아까 문제에서 이라 그랬거든요. 여기는 칠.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이니까 사 파이. 맞아요? 옆, 옆면의 넓이, 옆넓이. 옆넓이는 이걸 의미하겠고, 그죠? 얘를 알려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칠이죠, 현재. 그 다음에 L 요거 해줘야 되는데, 요 L이 요 빨간색이 원의 둘레랑 같다. 어, 원의 둘레는 사 파이겠네요. 그럼 땅땅 해서 십사 파이. 얘랑 얘랑 합쳐줘야 되니까 십팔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백삼십 번 모선의 길이가 십삼, 높이가 십이 원뿔. 또 원뿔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모선의 길이 여기가 십삼이라는 거예요. 높이는 어디를 의미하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직각으로 내려온 요 높이가 지금 십이라는 거죠. 그럼 십삼, 십이 하면 여기 뭐예요? 십삼, 십이, 오. 뭘로 구한 거죠? 피타고라스로 구한 거예요. 자, 옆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해도 다시 전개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 십삼인 거고, 그죠? 여기가 몇인? 여기가 오인 상황. 그죠? 옆넓이를 구하려면 S는, 여기 있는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십삼 곱하기 L 필요한데, 여기 L이, 여기 L이 누구랑 같다? 이 원의 둘레랑 같다. 이 원의 둘레가 지금 반지름이 오니까 십 파이 하면 되겠습니다. 십 파이 땅, 땅 해서, 어, S는 육십오 파이 해주시면 되겠죠? 크게 어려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육백삼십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의 전개도, 여기는 육, 여기가 육 루트 삼. 이때 원뿔의 밑면에 원 오 다시, 오 다시의 둘레 길이, 여기 지금 요 둘레를 구하라는 거고요. 자, 여기 하려면 여기 알아야겠죠. 여기 알아야 되니까 R 이렇게 해둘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여기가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이거 둘레가 지금 이 파이 알 되겠죠? 원의 둘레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 이 호의 길이가 이 파이 알 요 정도 해둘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요런 거 만날 때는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주어졌다. 그러면은 요런 거 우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여기 직각이 되면서 중삼 때 내용. 여기 각이, 아, 여기 변의 길이가 반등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러면 여기 변의 길이가 반등되면 육 루트 삼이 반등되니까 여기가 어 뭐야 이 루트 삼 이렇게, 그죠? 반등인데 왜 이 루트 삼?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 길이가 나올 거예요. 이 길이를 x 이렇게 두면 여기 길이의 제곱에서 여기 길이의 제곱을 빼주면 삼십육 빼기 구 곱하기 삼 이십칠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그게 x 이렇게 되겠고, 어, 루트 구네요. 루트 구는 x, x는 몇이다? 삼 이렇게 되겠네요. 아, x가 몇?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아, 여기가 삼이라는 걸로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여기 r 값을 어떻게 구하죠? 자, 어떻게 되냐면 이걸 갖고 올게요. 뭘 가져온 거냐면 여기 요거를 밖으로 갖고 나왔는데 여기가 현재 삼이고 여기가 육이고 삼 루트 삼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우연히 한 삼으로 다 이 길이를 나눠볼게요. 이 서로의 길이의 비가 혹시 삼으로 나눠서 삼 나누면 일이겠죠. 삼 나누면 이겠죠. 삼 나누면 루트 삼이겠네. 일 대 이 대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관계라면 어? 일이 바라보고 있는 그 이 각은 삼십 도일 수밖에 없지.
직각이 바라보는 곳은 이, 루트 삼이 바라는 곳은 육십 도 이렇게 돼요. 아, 이 육십 도가 어디 육십 도예요? 현재 여기가 육십 도인 거 아니니? 그죠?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백이십 도겠네. 아, 여기가, 여기가 현재가 길이가 백이십 도는 백이십 도 바꾸는 거 어떻게 하죠? 백팔십 곱하기 백팔십분의 파이 곱해서 아, 몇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여기 각을 왜 알아, 왜 알 필요가 있었을까요? 지금 여기를 구할 거잖아요. 여기 호의 길이라는 것은 R세타였고, 지금 여기 L이 뭘로 표현되냐? 이 파이 R로 표현되고, 요 R 대신에 이거는 이 반지름이에요. 이 반지름이 아닙니다. 이 부채꼴의 반지름 육 곱하기 세타가 몇인 상황이에요? 위에 백이십 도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제 파이 파이 약분해두고 이알은 그래서 사 이렇게 해두고 R은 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끝이 아니죠. 얘가 이인 걸 구해놨으면, 얘가 이인 걸 구했어요. 그러면 이거의 둘레는 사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최종답은 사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육백삼십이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 같은 원뿔에서 옆넓이가 밑넓이의 두 배이다. 얘 이렇게 전개도 그려두면 요 상황인 거예요. 요 상황에서 이렇게가 있는데 이 옆넓이가 이게 밑넓이인 거예요. 이 원의 넓이. 이거의 두 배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얘도 지금 반지름을 모르고 얘도 지금 반지름을 모르니까 그냥 미지수를 두 개를 그냥 놓고 시작을 해버릴게요. 하지만 표현을 해둘 수가 있는 게 이 원의 둘레랑 이 호의 길이는 같으니까 이 원의 둘레는 이 파이 와이였겠죠. 이 파이 알인데 우리 y 썼으니까 이 파이 y 이렇게는 해줄 수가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파이 와이다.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주는 요거 해볼게요. 옆, 옆넓이가 옆넓이 S는 이분의 일 R L일 텐데 이분의 일 반지름 X, 여기 L, L 자리에 얘 쓰는 거 가능하죠. 이 파이 y 이렇게 해두면은 이, 이 약분해서 x, y 파이 이렇게 써둔 거 괜찮죠? 그치? 얘는 부채꼴의 넓이. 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는 아 파이 y의 제곱. 원래 파이 r 제곱인데 r 대신에 y 썼으니까 여기에 두 배 한 게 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써볼게요. x, y 파이는 파이 y 제곱의 몇 배? 두 배 이렇게 해서 파이 파이 약분하고 y, y 이렇게 약분하면 x는 이와이라는 결과. 이 x 자리에 쓸 수 있는 게 뭐다? 이와이. 이 x는 어디였냐면 여기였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원, 원의 반지름을 y 잡아놨었거든요. 그죠? 에이비오 여기를 모르니까 세타 이렇게 문제에서 구하라고. 세타 이렇게 해두면 아, 빗변하고 밑변 사이의 관계를 알려주는 거 코사인 세타가 생각나시면 좋고 이와이분의 y 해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나오게끔 하는 세타는 몇 도죠? 육십 도, 육십 도. 그죠? 아, 그래서 얘는 삼분의 파이. 어, 다리에 지난 것 같은데 버, 버텨봅니다. 자, 육삼삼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십오 도, 삼십 도, 뭐 우리 본능적으로 막 하잖아요. 이렇게 육십 도, 음, 구십, 선생님 여기 십오예요. 백오, 어, 뭔 백오야? 여, 여기지, 여기 백오십, 여기 삼십 도, 삼, 합쳐 삼십 도니까 여기도 십오 도. 아, 얘 이등변, 요, 요까지 해둘 수가 있겠네요. 그죠? 어, 요 위에 있는 삼각형 이등변. 그럼 변 비씨 위에 에이디씨가 삼십이 되도록 어, D를 잡았는데 탄젠트 십오 도의 값을 구하라. 탄젠트 십오 도 값을 알려면 우리 탄젠트 십오 도 여러분들 중삼 때는 이 직각을 끼고 여기가 십오 도니까 이 순간에 뭘 해줬던 거죠? 이 순간에 여기 분의 여기 이렇게 해서 이게 탄젠트 십오 도 아니니? 그죠? 이 길이를 알아야 되고 요 길이를 알아야겠네요. 그죠? 우리가 특수각의 비를 아니까 삼십 도가 바라보는 것을 일 하면은, 그죠? 구십 도가 바라보는 요 길이 있죠. 여기 여기가 이, 육십 도가 바라보는 걸 루트 삼 이렇게. 이건 실제 길이가 아니에요. 그냥 비를 적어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인데 아까 여기 이등변 구해놨으니까 여기도 이 이렇게 해서 비록 음, 실제 길이는 아니지만 어차피 마지막에 구하는 것도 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실제 길이처럼 사용해서 여기가 이 더하기 루트 삼 분의 일 이렇게 해서 탄젠트 십오 도는 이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위아래로 이마 루트 삼, 일에다가 이마 루트 삼 곱하면 그냥 이마 루트 삼. 자, 분모 보니까 합차 앞에 거 제곱 사 빼기 삼, 일 쓸 이유가 없네요. 이마 루트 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다시 열 개 끊겠습니다.